지금 보이는 이 그림 전부 AI가 그린 거예요. 이거 여러분도 할 수 있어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복잡한 명령어 몰라도 돼요. 영어 못해도 괜찮아요. 그 전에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지금 바로 나갑니다. 레오나르도 AI입니다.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구글에서 레오나르도 AI 검색해도 돼요. 여기 이메일 적고 Count me in 누르면 디스코드에 join하라고 나오거든요. 우리는 디스코드 없이 바로 입장할게요. 다시 돌아가서 이거 아니에요. Launch app을 클릭하고 Yes, I'm whitelisted를 눌러요. 그러면 로그인을 하라고 하는데 클릭해서 구글 계정이나 마이크로소프트 계정 중 마음에 드는 걸로 골라요. 입장했습니다. 여기 있는 그림 전부 다 이 tool로 그린 거고 저랑 같이 따라오시면 여러분도 똑같이 만들 수 있어요. 둘러볼게요. 와, 진짜 많죠? 우리도 하나 만들어 볼게요. 왼쪽 sidebar에 AI image generator 클릭. 여기 이 공간에 명령어를 영어로 입력해야 하는데 아무것도 생각이 안 나요. 몰라도 돼요. 걱정 말아요. 다시 홈으로 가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 골라요. 뭘 골라야 할지 모르겠네요. 이걸로 할게요. 그림을 클릭하고 프롬프트에 적힌 내용을 긁어서 복사해도 되고 밑에 이 버튼을 누르면 복사돼요. 이 밑에는 그림 디테일인데 자세한 건 몰라도 되지만 이거 버전 비슷하게 하려면 버전은 같은 걸로 해야 해요. 버전이 다르면 그림 느낌이 달라지거든요. 다시 AI generate tool로 가서 그대로 붙여줄게요. 바로 generate를 클릭해서 그림을 생성할게요. AI가 그림을 그리고 있어요. 조금 걸려요. 짜란! 여기서 조금 더 들어가서 영어 살짝 건드려 볼게요. Woman은 알잖아요. 아는 단어를 슬쩍 고치면 응용이 가능해요. 여기 woman을 man으로 바꿔볼게요. 기다리는 동안 설명하자면 이거는 그림 개수를 나타내는 거고 저는 두 개 선택했어요. 이거는 그림 크기. 짜란! 남자가 만들어졌어요. 남자랑 여자를 순식간에 그려버렸네요. 이거를 클릭해서 이거를 누르면 그림을 다운로드 받을 수 있어요. 오른쪽 마우스 클릭 이미지 저장.
이 내용들은 이상한 외계어 아니고 다 영어 단어라서 파파고나 번역기 돌리면 뜻이 다 나와요. 하나씩 고치는 재미도 있어요. 허리 높이 해변에서
트렌디한 옷을 입은 이국적인 아름다운 백인 여성의 초상화.
다시 돌아와서 몇 개 더 해보겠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부탁드리고 구독, 알람 설정하시면 최신 AI tool 소개 영상을 가장 먼저 볼 수 있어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